누가복음 19장 9절 10절.
누가복음
19장 9절 10절.
잠깐만요.
No English. 어. 펴주시면 되죠.
누가복음 19장.
9절 10절.
19장
9절 10절.
In English? April. 그렇지, 그걸 좀 되지.
You can.
Oh, we know. We just have this.
읽으셨대요.
읽어주세요.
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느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것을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여러분 아브라함 아시죠? 아브라함. 아브라함 아세요?
네.
네. 네. 아브라함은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 그래요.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라는데 사실 우리가 아브라함하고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우리는 사실 인종도 틀리잖아요. 그리고 이제 동양에서는 예수님은 외국, 서양 사람인데 우리가 왜 예수님 믿어야 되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사람은 영, 혼, 몸으로 태어났어요. 영이 있고 혼이 있고 몸이 있어요. 이걸 이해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사람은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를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육이 있잖아요. 몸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또 생각도 하고 또 감정도 있고 의지도 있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또 한 가지 우리가 spirit이 있어요. 영이 있어. 영이 있어서 하나님은 보이지가 않잖아요. 하나님은 볼 수 있는 사람 없잖아요. 자기가 기도하면서 이렇게 그 어떠한 그 체험으로 만나는 거지 이렇게 우리처럼 이렇게 하나님이 막 보여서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그분은 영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은 영이셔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예배를 드려도 우리가 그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영은 뭐냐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근데 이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고 보이는 세계가 있잖아요. 우리는 보이는 세계에 살고 있잖아요. 근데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 보이지 않는 세계와 보이는 세계를 다스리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영으로 나타나시기 때문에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가 어떤 파워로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떠한 에너지 같은 걸로 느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능력이 나타나서 느낄 수가 있어요. 능력이 뭐냐면 여러분은 체험했을지 모르지만 어디가 아픈 사람이 낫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생각이 너무 복잡하고 그랬는데 기도를 했더니 좋아졌더라. 뭐 이런 거. 그런 보이지 않는 것으로 역사를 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보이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믿은 사람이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이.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너는 너의 그 고향을 떠나서 다른 데로 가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걸 순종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걸 우리가 순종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순종을 하고 하나님 말씀을 들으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그 아버지로 세운 거예요, 말하자면. 그러면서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나는 자식들을 그 하나님이 축복하시겠다고 약속을 하시거든요. 근데 우리는 아브라함한테서 태어난 게 아닌데 하나님이 왜 나랑 아브라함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우리는 영으로 태어난 거예요. 영으로. 그러니까 영이라는 게 뭐냐면 그 육신적, 우리가 저희가 이제 사역을 하잖아요. 사역을 하는데 여러분처럼 이렇게 와가지고 우리랑 같이 예배드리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 사람 영이 거듭나요. 거듭나는 거는 그 사람의 그 태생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다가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해버리는 경우 있죠. 그 사람이 하나님을 아는 사람으로 변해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그분이 진짜 내 아버지구나. 나를 낳아준 아버지도 있지만 영적으로는 그분이 내 아버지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그 믿음이 생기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런 사람을 우리의 자식처럼 생각해요. 그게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아브라함 밑에서 태어난 게 아니지만 그런 영으로 하나님을 믿고 우리는 같은 하나님을 믿어. 하나님 우리 아버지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손이 되는 거야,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는 같은 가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 이게 이제 삭개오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그 얘기가 있는데 믿음으로 받아들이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뜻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지만 아, 이분은 살아계셔. 그리고 이분은 나를 원래 축복하신 거야. 근데 내가 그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기 때문에 여태까지 하나님의 축복이 뭔지를 모르고 살았어. 근데 나는 이제 하나님을, 영이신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받아들이고 내가 그 하나님, 난 이제 고아와 같지 않아. 나는 엄마 아버지는 나를 어떻게 모든 거를 다 해줄 수 없지만 하나님 아버지는 나한테 그걸 해주실 수 있는 분이야. 그리고 나의 영혼까지도 책임지실 수 있는 분이야. 그래서 내가 이 땅에서 살아봤자 100년 살면 많이 사는 건데 내가 100년 후에도 나의 영을 책임져 주시는 분이야. 그리고 그분은 나를 돌봐주셔. 그 아버지로 내가 믿는다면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을 아브라함 자손이라고 부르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브라함 자손에게는 주는 축복이 쫙 있어요. 성경에 보면. 응? 그리고 그 축복을 우리가 다 같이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그 말하자면 이 나라에서 저 나라로 옮겨도 만약에 여러분 중국에서 왔다면 중국에서 뉴질랜드로 와서 뉴질랜드 시민권이 됐어요. 그러면 뉴질랜드의 보호를 받잖아요. 뉴질랜드의 혜택을 다 받잖아. 그죠? 뉴질랜드의 혜택을 다 받는데 너 왜 중국에서 왔는데 뉴질랜드 혜택 받아? 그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왜? 나는 영주권도 있고 시민권도 있으면 내가 그 혜택을 받는 걸 아무도 뭐라 그럴 수가 없는 거야. 마찬가지로 내가 하나님의 그거를 내가 취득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내가 믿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하늘나라 시민권을 취득을 하면 나는 이제 하늘나라 혜택을 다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혜택을 다 받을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합법적으로 하나님한테 기도할 수가 있어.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는 이런 지금 어려움이 있어요. 내가 살아가는데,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사람도 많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도 그 사람들이 나를 만족시켜 줄 수가 없어요. 그 사람들은 한계가 있어요. 그 사람들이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자기 돌보기도 바빠요. 그들이 나를 어떻게 책임져 줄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거를 다 하시고 이 우주 만물도 만드시고 우리도 만드시고 하나님 모든 거 알고 계시고 원래 우리를 창조하실 때 축복해 주시려고 창조했는데 그 악한 이블 스피릿이 와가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못 받게 막았잖아요. 이제는 나는 그 영향 받지 않고 하나님한테 영향 받고 싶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내가 얘기하는 거 다 들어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래, 너는 나의 자손이고 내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그랬으니까 아브라함의 준 축복을 너한테 그대로 다 줄게. 이게 말하자면 그 법으로 쓴 거예요. 법으로.
법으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면 이 법을 지켜야 돼요. 어떤 법이냐? 하나님이 너가 어떻게 어떻게, 우리도 뉴질랜드 가서 살면 그런 거 있잖아. 교통 법칙은 어떻게, 거기는 이 좌우가 틀리잖아. 그거는 그렇게 따라가야지 교통사고가 안 나잖아요. 그죠? 그리고 어떻게 돈을 벌어서 세금을 내는지 뭐 이런 그런 룰이 있잖아요. 법이. 하나님도 그런 걸 우리에게 주셔요. 왜? 우리가 다시 그 악한 그 영이 와서 우리를 어떻게 하지 못하게 하나님도 그런 거를 만들어 놓으셨어. 그래서 그대로 사는 자에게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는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나의 말을 잘 듣고 따르면 내가 너희를 축복해 주겠다. 그 말이라는 거는 하나님 자체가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악이 없거든요. 하나님 자체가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처럼 살라는 거야. 하나님의 선대로 살라는 거야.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살라는 거야. 그러면 너희에겐 자동으로 복이 간다는 거야. 우리도 뉴질랜드 법을 따라서 이렇게 살면 아무도 우리를 뭐라 그럴 사람이 없잖아요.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살 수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그 보호를 받으면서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이 말씀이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인자는 예수님이거든요. 예수님은 여러분이 이거를 믿으면 하나님을 믿을 수 있어. 근데 우리의 인간의 사고라는 것이 이미 딱 형성이 됐잖아요. 여러분은 지금 이렇게 성장하도록 교육받았잖아요. 그래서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나쁘고 이런 그 분별이 딱 되잖아요. 근데 이게 먼저 머리에 딱 있으니까 선입견이라는 게 있어, 우리는. 선입견이 딱 들어와서 아, 내가 생각하는 대로만 하려고 하는 그게 있잖아요. 누구나 다. 그게 이제 자기 자아예요. 자아. 나야, 나. 그게 나야. 그게 없을 수는 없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내가 나의 생각을 조금 내려놔야지 하나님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내가 너무 내 고집과 나의 뜻이 강하면 다른 게 안 보이잖아요. 여러분들도 커플이고 그러니까 서로 막 주장할 때 보면 누구 한 사람이 주장이 강하면 내가 옳다는 생각 때문에 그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를 들어주지 않으려고 그러잖아요. 응? 상대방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를 들을 마음이 있는 거는 일단 나는 가만히 놔두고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나 들어보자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도 똑같아요. 내가 나의 생각과 나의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들어보자. 그래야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걸 우리가 들을 수가 있어요. 내 얘기만 하면, 그리고 내 주장만 하고 내 성질, 내 감정 이런 것대로만 하면 하나님은 가만히 계세요.
왜냐하면 내가 너무 흥분돼 있고 내가 너무 내 생각으로 꽉 차 있으니까 하나님이 줄 말이 없어. 들어올 데가 없는 거야, 하나님이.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가르쳐줘야 돼. 그걸 지혜라 그러거든요. 지혜. 지혜와 계시. 계시는 뭐냐면 하나님이 직접 가르쳐 주셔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가르쳐 주신데 그걸 가르쳐 주려고 해도 내가 너무 나로 꽉 차 있으니까 안 들을라 그래. 그러니까 믿음이 안 생겨요. 믿음은 어디서 생기냐면 내가 들을 때 생기는 거거든요. 믿음은 내가 들어야지, 아, 이런 거구나 하고 그게 깨달아지고, 그리고 아, 하나님이 진짜 계신가? 여러분은 체험했을 수도 있고 못 해봤을 수도 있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체험을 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다. 그거에 대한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시다. 그리고 나의 생활하는 거, 그런 거를 다 관여하신다라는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걱정을 좀 덜해요. 완전히 안 하지는 않겠지, 사람이니까. 그렇지만 걱정이 사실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 어디에 계시냐? 여러분 영 안에 계신다는 거예요. 내 영이라는 건 어디냐? 내 이 몸으로 생각하면 내 배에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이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친다는 말이 있거든요. 그 생수는 사실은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성경도 있지만 내 안에 하나님이 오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영이 오시잖아요. 보이지 않는 영이 내 안에 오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 안에서 말씀을 하셔요. 우리는 그걸 듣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거를 순종하는 거야. 그러면 어떤 일이 있냐면 이 아브라함에게 준다는 복이 우리한테 쫙 오는 거야. 그게 말하자면 보이지 않는 길이 뚫리듯이 쫙 그게 뚫려요. 우리 바다, 그 뉴질랜드 거기 타카푸나 가면 여러분 달이 밝을 때 달 이렇게 내려오면은 그 달빛으로 이렇게 쫙 길나는 거 있죠. 그런 거 비슷한 거예요. 그 길이 쫙 이렇게 열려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줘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는데 그 길은 절대 실패하지 않아요. 그 나중에 그 그레이스한테 한번 얘기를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그레이스를, 우리는 처음에 그레이스가 박사까지 받고 교수 되는 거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원하지도 않았어. 왜냐하면 우린 그쪽으로 전혀 모르고 관심이 없었었거든. 근데 하나님이 그 길을 인도하신 거야.
하나님이 이쪽으로 가라. 그러면서 그 길을 쫙 열어주셔요. 그건 굉장히 간증이 많아요. testimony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거기까지 갈 수가 있는 거야. 나는 생각하지 못했던 건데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잘 아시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너는 이 길로 가는 게 너한테 좋다라는 거를 보여주셔요. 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거든, 자꾸. 하나님이 나한테 뭐라 그러나. 우리는 사실 그거에 많이 집중해요. 얼마 전에 제가 녹음한 거를 찾아봤는데 하은이하고 우리 목사님하고 나하고 셋이서 기도한 게 나왔어요. 녹음해 놓은 게. 근데 그게 시드니 대학교 가기 전에 기도한 거야. 그래서 하은이는 나를 기도해주고 나는 하은이를 기도해주고 그런데 그때 하은이가 나한테 물어본 걸 나는 하나님한테 묻고 하은이한테 얘기해 주는 거야. 근데 하나님이 하은이가 물어본 그대로 다 응답해 주셔서 지금 시드니 대학교를 나왔잖아요. 나는 잊어버리고 있었거든. 그게 있는지를. 근데 그게 그대로 그때 기도했던 그대로 다 됐어요. 그때 어느 대학을 갈까요? 뭐 이런 것도 물어보고 뭐 어떻게 할까요? 이런 것도 물어봤어. 근데 하나님이 그걸 그대로 다 해줬어요. 지금 보니까 그게 그대로 다 돼 있어. 말하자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하는 거야. 우리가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정말 전지전능하십니다. 이렇게 인정을 하니까 하나님이 그래, 나한테 얘기해봐. 내가 다 해줄게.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하나님을 인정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줘. 그래서 내가 그 길을 갈 수 있게 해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무도 여러분을 도와줄 사람 없어요. 이 세상에. 물론 좀 친하게 지내고 이럴 수는 있지. 그렇지만 나의 깊은 고민과 나의 문제를 해결해 줄 그런 사람은 없잖아. 부모님도 해주고 싶지만 사실 그건 힘들어요. 내가 하나님하고 같이 해야 돼. 내 안에 목자로 오신 그 예수님, 그 영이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어요. 왜냐하면 인간은 죄인이야. 왜? 우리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안에는 선한 것도 있지만 아주 악한 것도 있잖아요. 우리 생각에. 우리 생각에 아주 악한 것도 있어. 그게 막 자연스럽게 나와. 나 어떤 때는 좋은 사람인데 어떤 때는 되게 못된 것 같아. 막 이런 생각 들죠. 근데 이 안에 있는 거야. 그 문제는 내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야. 근데 예수님이 오셔야지 내가 좋은 거를 선택해요. 예수님이 안 계시면 우리는 내가 이익이 되는 거를 막 선택을 해. 나한테 이익되는 거. 근데 내가한테 이익되는 게 나한테 꼭 좋은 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한테 이익되는 거는 하나님이 가장 잘하셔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셨냐면 너무 사랑하고 그렇게 하다가 나쁜 길로 가면 안 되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신 거야. 뭐로? 인간의 그 나쁜 거, 고통받는 거, 어? 그리고 막 병 나고 막 이런 안 좋은 것들 있죠. 하나님은 원래 우리를 축복하면서 만드셨지 그런 거를 만드신 게 아니거든. 근데 그 나쁜 것이 들어와서 그런 거를 하는 거야. 나쁜 그 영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 안 되겠다. 내가 사람들을 구해줘야 되겠다. 나의 아들은 완벽하잖아. 하나님의 아들은 죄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죄가 없는 하나님의 아들을 사람의 모양으로 보내서 그 모든 죄를 이 아들한테 말하자면 그 어깨에 씌워가지고 십자가에 달은 거야. 근데 그건 사실 고통스러운 일이죠. 자기 자식을 누가 십자가에 달고 싶어요. 아무리 하나님이라도. 너무 사랑하는데 그 고통을 느끼는 게 마음 아프잖아. 근데 이 많은 사람들을 구하려면 방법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 너네 모든 죄를 내 아들한테 씌울게. 얘가 한 걸로 내가 칠게. 왜냐하면 하나님은 법이 있기 때문에 법대로 해야 되는 거거든. 하나님도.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법을 지키면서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그래서 공의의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아들이 모든 죄를, 우리 죄를 씩 가져가셨어. 그러니까 우리는 죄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는 그 우리 죄를 하나님이 가져가셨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이 나를 위해서 죽었다는 그것만 믿으면 우리는 사실 죄가 없어. 근데 내가 그걸 믿었다 그래서 당장 완전 좋은 사람이 되고 막 죄가 없는 사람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똑같은 것 같아. 세례 받아도 그전이나 지금이나. 그죠? 근데 그 왜 그래요? 내가 아직 변하질 않았어. 하나님의 그 속성으로 변하지를 않았어. 그래서 우리가 말씀드리고 우리가 하나님 만나러 천국 가기 전까지 계속 예배드리면서 그 말씀으로 인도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말하자면 변화시키는 거야. 근데 이 변화가 안 돼. 내 안에 이런 하다못해 막 성질 내고 막 이러는 것도 그게 잘 안 되잖아요, 조절이. 그러니까 내 안에 하나님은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지만 예수님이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부활했다는 건 영으로 살아났다는 거야. 영으로 살아나서 그 영이 내 안에 지금 온 거예요. 그 영이 온 거야. 그래서 우리가 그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 그 영이 말씀하시거든. 그 영이 말씀하시면서 미자야, 넌 이렇게 해라. 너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그게 말로 하는 게 아니라 말로 듣는 사람도 있다 그러더라고. 근데 감동으로 와요. 감동으로. 아, 나 이렇게 하면 좋겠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집중하고 말씀 보고 막 이러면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줘, 나한테. 이렇게 하라는 마음을 줘. 그러니까 내가 그대로 하면 그게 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경험해 본 사람은 하나님을 완전히 믿어버려. 하나님밖에 없어, 그 사람은. 솔직히 남편이 있어도 남편이 못 해주는 거를 하나님은 해줄 수 있어. 오히려 남편은 서로 우리 같이 살다 보면 서로 티각티각하고 싸우기도 하잖아. 남편은 그래. 왜냐하면 서로의 감정과 이런 그게 있기 때문에 자기가 있잖아. 남편도 자기 자아가 있고 나도 나의 자아가 있으니까 부딪힌단 말이야. 근데 하나님은 안 그래요. 하나님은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고 그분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면 엄청 사랑해줘요, 여러분을. 엄청 사랑해주면서 그 말씀을 들으면서 이렇게 인도를 한다 그러지. 인도. 내 자녀를 좋은 쪽으로 인도를 했어요. 그래서 그 영혼, 그 자아, 나 있잖아, 나. 나를 찾으러 예수님이 오셨다는 거예요. 예수님 입장에선 나를 잃어버린 거야, 그동안. 하나님도 모르고 살아. 자기 아버지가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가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를 잃어버리고 고아처럼 사는 거야, 여태까지. 고아가 아닌데. 그러니까 잃어버린 내 자녀를 찾으러 오셨다는 거예요. 거기서 인자가 예수님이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구원하러, Savior. He's my savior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구원하러 오셨다는 거야. 왜냐하면 너는 고아가 아니야. 너는 나의 아들이야. 너는 나의 딸이야. 그렇게 얘기해 주시고 그걸 몰라. 엄마 아빠가 있는데도 자녀가 엄마 아빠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고아처럼 사는 거야. 그 부모의 혜택을 못 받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안타까워서 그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 다니고 뭐 이런 것도 다 좋지만 내가 진짜 내 안에 예수님이 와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 영이 와 계셔야 돼. 그래야지 그분이 나를 책임져 주고 그분이 나를 인도하셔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한 길로 정말 축복의 길로 인도가 됩니다.
할렐루야.